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천향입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잘 되는 숫자의 비밀인데요.
네. 네. 네.
혹시 부자가 되는 숫자가 따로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선호했었던 것 중에 효과도 많이 보셨고, 다시 조목조목 아주 요약 정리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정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숫자가 성격도 있고 힘도 있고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 숫자를 얼만큼 애용하고 활용하고 그리고 얼만큼 자기 그 숫자를 사랑해주고 해야지만 이 숫자의 힘이라는 게 배가가 되는 거지. 이거를 한 번 써서 그 하루아침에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이게 숫자의 힘을 발휘해서 바뀐다? 다음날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숫자도 돈을 불러들이는 숫자, 그리고 나를 정말 힘들게 하는 숫자, 괴롭게 하는 숫자, 그리고 나를 부귀영화를 만들게 하는 숫자, 명예를 주는 숫자, 총명하게 만드는 아주 달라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아주 몸에 버릇처럼 매일, 매년 아주 그거를 반복하고 그냥 그러니까 나랑 같이 함께하는 숫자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숫자를 가장 좋아하는 숫자가 11이라는 숫자입니다. 자, 근데 이 10이라는 숫자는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지명, 그러니까는 어떤 뭐 세종, 서울, 부산, 원주 막 이런 지명을 할 때 이런 수리학을 펼쳐서 거기에 이제 숫자를 넣어서 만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서울이라는 것을 이거를 획을 딱딱 더하면 11이라는 획이 나와요. 근데 이 11이라는 뜻이 이게 딱 서울특별시가 우리나라의 중심이죠. 이 중심에서 다 몰려들일 수 있으라고 이 11이라는 숫자의 힘이 뜻이 그래요. 나는 이렇게 가운데 있고 모든 것들을 다 수용시키고 거기에 다 찾아오게끔 하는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는 숫자가 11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빠져나가기보다는 모여드는, 아무리 빠져나가도 모여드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숫자 중에서 가장 나는 이것도 모르겠고 저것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11일을 만드는데, 자, 이 11이라는 만드는 숫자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네 자리의 숫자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11을 만들 때 높은 숫자를 활용해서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럼 자, 4개를 더하는 거예요. 1, 2, 3, 4를 더하면 숫자의 합이 10입니다. 10. 그러면 자, 1, 2, 3, 5를 하면 숫자가 11이 돼요. 그러면 요 4개의 숫자를 합했을 때 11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이 숫자 4개에 있어서 0을 포함하지 않은, 자, 왜 0을 포함하지 않아야 되냐면, 만약 이거예요. 돈이 워낙 많고 그리고 돈의 흐름이 정말 수천억, 수백만 원 그 사업을 하는 사람의 크기가, 스케일이 크면 공을 넣어도 리스크가 별로 따르진 않겠지만, 정말 허덕허덕허덕거리고 맨날 우물안 개구리처럼 맨날 뛰고 다니는데도 같은 자리를 맴도는 사람은 네 자리의 숫자리를 조합했을 때 0을 포함시키지 않은 네 자리의 숫자를 하는 것이 가장 나아요. 왜? 빈틈이 없으라고 네 자리를 숫자를 만드는 건데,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내 핸드폰 뒷번호라던가 아니면 집 비밀번호. 제일 좋은 건 솔직히 집으로 돈이 걸어서 들어오진 않잖아요. 단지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뭐 내 통장, 뭐 핸드폰, 집 각기 다른 숫자의 힘을 가진 그 숫자를 조합을 했지만, 예를 들어서 통장의 비밀번호 아니면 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4개의 숫자를 11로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좋고, 그 다음에 부자가 되는 숫자의 또 두 번째는 18입니다. 자, 18은 부귀영화라는 뜻이에요. 자, 이 부귀영화라는 이 18의 힘은 굉장히 크겠죠. 크죠. 그래서 18은 사업을 하시는 분, 그리고 이렇게 돈의 흐름이 굉장히 기폭이 큰 사람들이 18이라는 숫자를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 중에 15는 내가 많은 사람들을 막 만나고 다녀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는데 사업도 하고 영업도 하고 내가 뭔가 영업으로 말이든 손으로 막 이렇게 뭘 팔아서 거기에 대한 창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는 사람은 15라는 숫자를 많이 하는, 동분서주를 하는 사람이 15라는 숫자를 많이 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부자가 되는 숫자, 이 숫자를 계속 사용해 줘야 돼요. 이 숫자를 한 번 사용하고 바꾸고 한 번 사용, 이래는 이거 이렇게 해서는 소용이 없고, 이거를 꾸준히 습관처럼 계속 활용을 해줘야 이 기운이, 숫자의 힘이 나하고 같이 돌아요. 이렇게 돌아. 조금씩. 그래서 거기에 대한 효과를 많이 받으실 건데, 자, 그 다음에는 16이에요. 자, 이 16이라는 숫자는, 자, 이거예요. 저도 자동차의 뒷번호가 16입니다. 자, 이 16이라는 숫자는 내가 지금 뭔가가 가족도 직장도 뭔가 사람도 명예도 뭔가 이렇게 안정권이 딱 취해져 있을 때 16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있으면 되게 탄탄해져 간다는 거예요.
이 탄탄해져가고 되게 그 튼튼하고 뚝심 있고 그리고 뭔가 흔들리지 않는 뭔가 되게 약간 회장님 스타일 같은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라인에서 많은 분들이 이 16이라는 숫자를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이 16이라는 숫자는 약간 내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됐을 때는 이 16이라는 숫자를 활용하셔도 나쁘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이제 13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자, 이 13이라는 숫자를 쓸 때는 총명이에요. 약간 스마트하고 머리가 좋고 그리고 되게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 사람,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사람, 그리고 약간 공부로서 학력으로서 학식으로서 연구하는 사람, 뭐 공무원인 사람, 이런 분들은 13이라는 숫자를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거기에서 내가 펜을 굴리고 뭔가 머리를 써 그런 사람은 13이 좋겠죠. 13이라는 숫자는 돈하고에 있어서 연관성이 없냐? 그건 아니지만 이 부류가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이쪽으로 활용하고, 근데 사람들은 내가 아무리 얘기해도 난 돈이 좋아요 하는 사람이 100명에 99명이더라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는 자, 11이라는 숫자가 가장 쓰기 쉽고 가장 부르기 쉽고 만들기 쉽고 숫자는 그래야 돼요. 그래서 높은 숫자를 예를 들어서 막 9989, 어? 예를 들어서 높은 숫자를 너무 이렇게 과하게 만들어 버리면, 자, 나의 지금 현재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높은 숫자를 배열을 하는 거예요. 응? 예를 들어서 지금의 내 인생이 너무 굽이굽이 굽이굽이 힘들어요. 그리고 막 뭘 해도 항상 그 자리고, 뭘 해도 인간의 구설수와 뭔가 생각이 많고, 그리고 뭔가 결정장애 있는 것처럼 감정 기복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높은 숫자를 네 자리를 합쳐서 가지고 있는 걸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너무 생각하는 관념이 이렇게 딱딱딱딱 부러져 있는 데다가 너무 생각이 많아요. 내 생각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숫자들도 높아지면 질수록 힘은 있되 거기에 따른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숫자를 내가 가지고 와서 그 숫자의 힘을 버거낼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써도 되지만, 나도 버거운데 저 숫자까지 같이 이렇게 되면 이게 가는 길이 똑같은 길을 가는데 쟤는 5G로 가는데 나는 2G로 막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죠. 가는 길은 똑같은데 왜 쟤는 빨리 가고 나는 느리게 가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굳이 굳이 이쪽을 선택하기보다는 나 같으면 이쪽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러니 어느 정도 나를 찾고 내가 빨리 뭔가 들어와야 되고 나가는 거 없이 들어오는 게 더 많이 갖고 싶으시다면 11이라는 숫자를 통용을 해서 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11이라는 숫자를 만들려면 높은 숫자를 넣을 수가 없어요. 넣을 수가 없어. 그러니 5 이상의 숫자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르기 쉽고 외우기 쉽고 남이 들었을 때도 편안한 것 같고 아주 손쉽고 이런 숫자의 배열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래서 6자리의 숫자를 11로 만들어도 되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자, 6자리의 숫자는 11로 만들기보다는 높은 숫자를 활용해서 거기에 맞는, 내가 사업을 하는데 6숫자를 쓴다, 아니면 내가 영업을 하는데 이 6숫자가 필요하다, 아니면 내가 어떤 무언가에 공직에 있는데 이 6숫자가 거기에 맞게끔 이 6숫자의 힘이 있기 때문에 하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그 이외의 사람들은 차라리 그냥 돈의 흐름이 원활히 갈 수 있도록 하는 숫자가 가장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숫자가 가지고 있는 비밀이 있어요. 숫자의 힘도 있고 숫자의 파워도 있고, 그리고 숫자가 사람을 막 쥐락펴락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숫자를 무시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 이 숫자만 잘 활용하면 사람도 들어오고 귀인도 들어오고 이상하게 쇠복이라는 것도 생기고 횡재라는 것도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조심스럽게 활용을 하시고, 다음 영상 때는 자, 돈이 안 모이는 숫자, 돈이 안 되는 숫자를 말씀을 드릴 테니 그때 영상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